미래인 교과서 백 쪽입니다. 여기는 공민왕의 반원개혁정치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읽어볼게요. 십사 세기 중반 중국 각지에서 한족의 반란이 일어났대요. 그래서 원나라가 혼란에 빠졌다고 합니다. 이 다음에 이제 명나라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원나라, 명나라 교체기였대요. 이 시기에 즉위한 공민왕은 반원개혁정치, 그러니까 원나라에 반대하는 개혁정치를 실시했대요. 그래서 몽골식 변발, 몽골식 옷을 금지했답니다. 정방을 없애서 인사권을 장악하고 친원 세력, 원나라와 친했던 기철이라고 하는 사람을 숙청했대요. 이 기철이라고 하는 사람은 대표적인 권문세족이었다고 하는데 원나라의 공녀로 끌려갔다가 황후까지 올라간 누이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누이와 원의 세력을 믿고 횡포를 엄청나게 부렸던 사람이라고 해요. 그리고 정동행성의 일부 기능을 폐지했습니다. 이후 격하되어 있던 관제를 다시 복구하고요. 쌍성 총관부를 공격해서 원나라에게 빼앗겼던 영토를 회복합니다. 한편 공민왕은 신돈이라고 하는 사람을 등용해요. 그래서 전민변정도감이라고 하는 것을 설치합니다. 이를 통해서 권문세족이 불법으로 취득한 토지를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고 농장의 노비를 양인으로 해방시켰대요. 그러나 공민왕의 개혁은 권문세족의 반발에 부딪혔고 결국 신돈이 제거되고 공민왕마저 시해당하면서 개혁은 실패하게 됐다고 하네요. 두 번째입니다. 신진사대부의 성장, 여기 한번 읽어볼게요. 공민왕은 국자감을 성균관으로 고쳐서 재정비하고 국왕이 최종 면접을 주관하도록 과거제를 개혁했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신진사대부가 과거를 통해서 관직에 진출하면서 성장했습니다. 신진사대부는 성리학을 개혁의 사상적 기반으로 삼고, 그러니까 개혁을 하는데 그 바탕이 됐던 것이 성리학이다. 그 얘기예요. 원간섭기 내내 이어져 온 권문세족의 횡포를 비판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공민왕 사후, 공민왕이 죽은 다음 세력이 위축되었지만 고려사회의 모순을 개혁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했습니다.
밑에 있는 전민변정도감을 통한 공민왕의 개혁 탐구해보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신돈이 전민변정도감 두기를 청하고 전국에 방을 붙여 알리기를 백성이 농사를 지어온 땅을 권세가들에게 거의 다 빼앗겼다. 돌려주라고 판결한 것도 그대로 가지며 양민을 노비로 삼고 있다. 이제 도감을 두어 고치려고 하니 잘못을 알고 스스로 고치는 자는 죄를 묻지 않겠다. 기한이 지나서 일이 발각된 자는 엄히 다스릴 것이다. 이 명령이 나오자 권세가들이 빼앗은 땅을 주인에게 돌려주니 안팎이 기뻐하였다. 이게 고려사에 나오는 글이라고 합니다.